이십오만 원이야말로 이재명 당대표가 그랬잖아요. 이십오만 원 전, 전국민 지원금이야말로 우리나라 국민을 위한 투자입니다. 돈이요, 그냥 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돈이 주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우리나라 국민한테 주는 이런, 어? 이십오만 원 지원금은 돈은 돌고 돌기 때문에 그 돈이 지원금 이십오만 원 가면 그 사람이 소비하고 우리 국민이 소비하면 그게 세금으로 부가가치세로 돌아오고, 어, 시장에서 쓰면 소상공인들한테 쓰고, 만약에 내가 그 돈으로 우리 그 뭐야 정양일 티비님의 그 황금매미를 사면 그럼 송, 송양일 티비님 소득 늘고 정양일 티비님 소득 늘면 그게 세금으로 돌아가고 국가의 세금으로 돌아가고 부가가치세로 돌아가고, 그럼 그 국, 국가에서 정부의 세금 늘면 또 국민에게 또 어떤 혜택으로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돌아가고 순환하는 그게 투자입니다. 그게 투자예요. 전 국민 이십오만 원 우리가 못 받아서 죽을 사람 있나? 또 이직들이 그랬었거든. 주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. 그게, 그게 거지한테 막 이식 주고 끝나는 돈이 아니에요. 우리가 뭐 이십오만 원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 막 이라는 게 아니에요. 우리 한국 경제를 위한 투자입니다. 그거는 이십오만 원 전국민 지원금은 경제순환을 위한 투자예요. 한국 경제순환을 위한 가장 빠르고 신속한 투자예요. 그 아프리카에 투자하고 막, 어, 석유 시추에 투-, 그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십 년이나 있어야 되나 뭐 그런, 어? 우크라이나에 투자하고 막 이런 것보다 바로 일 년 뒤에 바로 소득으로, 어, 부가가치세로 받아볼 수 있고 일 년 육 개월도 안 돼서 부가가치세 소득으로 볼 수 있는 투자입니다. 투자. 돌고 도는 투자. 이십오만 원 전국민 지원금은 주고 끝나는 게 아니야. 거지한테 주고 막 불쌍한 가난한 사람한테 주고 막 국민한테 그런 게 아니에요. 어? 이직들아 제대로, 제대로 좀 알아라고. 돈이 돌고 돌아서 돈이라. 돌고 돌아서 돈. 어? 돌고 도는 투자라. 저 우리 국민한테 투자하는 거야. 우리 국민한테 투자하는 거. 제일 재빠른 효과를 보는 경제 투자라. 전국민 이십오만 지원금이. 왜 그걸 모르냐고. 이 와, 외국에 아프리카에 주는데, 어? 왜 우크라이나에 주는데? 그게 무슨 투자라 그게. 그게 도박이지 투자가. 이십 년 뒤에 언제 이익 올 줄 알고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없어질지도 모르는데, 어? 아프리카에 어느 나라에 준다는 말이고 도대체. 어? 이 사 차 혁명 시대에 우리가 그 아프리카에 무슨 자원을 바라는데, 우리가 아프리카에 무슨 자원을 바라고, 어, 석유 지금 저기 아랍에서는, 어? 석유화학 지금 사업까지 하고 있는데, 그런 데서 우리가 뭐 아프리카에서 무슨 자원을 바라고 또 한단 말이고, 뒤로 먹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겠지 지금. 응? 아, 영철님, 시장 경제 체념도 모르고 이야기하는 이직들 진짜 모르면 배우든지, 어? 무조건 윤석열이 빨아준다고 정신이 없어 이것들이.